안녕하세요. 우드누 최강 파파입니다. 오늘 너무도 화창한 제주의 가을입니다. 제주의 가을과 겨울하면 귤이 혹시 떠오르지 않으신가요? 오늘 저희 사형제와 함께 귤을 따러 왔습니다. 지금 따는 귤을 조생귤이라고 하거든요. 보통 노지 귤보다도 좀 더 빠른 시기에 따는 귤입니다. 오늘 저희 사형제와 함께 바로 그 귤을 따러 왔습니다.
가장 먼저 준비해야 될 것은 과일 자를 때 쓰는 전지가위입니다.
보시면 차이점은 보통 전지가위는 일자지만 이 가위는 이렇게 오목하게 해서 되어 있어 과일을 자를 때에 남은 부분이 없이 깔끔하게 자를 수 있게 해주죠.
다음으로는 귤박스와 귤박스를 포장할 가위, 박스 테이프입니다. 귤은 반드시 귤박스에 담아야 합니다. 그래야 귤을 택배로 보낼 수 있습니다.
귤 따는 요령 알려드릴 텐데요. 첫째 우리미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 겁니다. 네, 먼저 가지를 전체를 자르기보다 좀 어느 정도 짧게 가지를 자릅니다. 꽁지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. 그럼 나온 부분을 한 번 더 2차로 잘라줍니다. 그럼 꽁지가 이렇게 매끄럽게 잘라집니다. 이렇게 잘라줘야 박스 안에 들어갔을 때 다른 귤에 상처를 주지 않습니다.
그럼 본격적으로 귤 따기 시작해볼까요?
어? 아니? 내가 떼는 거야. 아, 좋다. 엄마도. 와, 좋다.
저희 사형제는 오늘 이렇게 귤을 땄습니다. 제주에 살면 이렇게 귤을 딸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. 이때가 육지에 아시는 분들에게 보낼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. 박스 포장을 모두 마치고 택배로 보낼 수 있었습니다. 이렇게 함께 나눌 수 있는 것, 이것이 제주살이의 기쁨입니다.